강릉에서 바다가 제일 가까운 택지. 사천진항 삼 분, 북강릉 아이씨, 아산병원 오 분, 사천진해변 도보 팔 분. 넓은 전원주택단지 진입로. 나지막한 야산을 깎아 만든 동해항의 택지. 전기, 수도, 통신 등 토목공사 모두 완료. 총 열네 개 필지 중 잔여 십 필지를 팝니다. 여기는 강릉 사천진항 입구 로타리입니다. 최근에 숙박시설과 아파트가 들어서며 가장 뜨겁게 발전하는 곳입니다. 사천진항 방면, 주문진 방면, 매물위치. 작은 어항이 아름다워 자주 찾는 사천진항입니다. 항구의 방파제 너머로는 푸르고 드넓은 동해바다가 펼쳐집니다. 근처에 보이는 해변이 참 아름답습니다. 바다가 이래서 좋은가 봐요. 아름다운 사천진 해변입니다. 시원한 파도 소리 들리세요? 안 들린다고요? 들려드릴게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아주 시원합니다. 해변 근처 전원주택단지로 돌아왔습니다. 같이 둘러보시죠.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 전원주택단지 입구 진입로를 넓게 조성하였어요. 작은 어항이 있는 바다까지 도보 약 팔 분 거리로 바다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전면이 주택단지입니다. 야산을 깎아 만들어 지반이 튼튼하고 전기, 상하수도, 통신시설도 완료하였어요. 총 십사 필지 중 사 필지는 매매가 되어 전원주택 삼 동과 풀빌 펜션 일 동이 들어섰습니다. 한 필지만 소개합니다. 대지면적 사백팔십팔 평방미터, 매매금액 일억 구천이백. 매물 상담 및 접수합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공삼삼 육사삼 이공일칠 강릉터미널 부동산.